안녕하세요, 담담입니다. 이번에 귀멸의 칼날 극장판 무한열차편 관람객이 100만 명을 돌파했습니다. 이렇게 된 것은 아마 귀멸의 칼날을 좋아하는 분과 계속 나오는 특전 때문이 아닐까 싶습니다. 100만 명을 돌파한 시점은 저번 굿즈 패키지 상영회였습니다. 간단하게 관람 후기를 얘기할게요. 저는 이번이 10회차입니다. 통록조 자리에 있었는데 초반에서 중반까지 사람들이 들어와서 집중하는데 불편했습니다. 아예 영화 끝나고 들어온 분도 있었습니다. 특전이 주 목적이다 보니 영화는 뒷전인 것 같아 아쉽게 생각이 됩니다. 이번에는 관람 전에 받을 수 있는 것과 달리 관람 후 퇴장 시 증정이었습니다. 끝나고 나오니 이렇게 직원분들이 티켓 확인 후 특전을 지급했습니다. 이번에 받은 A3 캐릭터 포스터 6종입니다. 그리고 자세히 확인해보니 얼룩 등 약간의 하자가 있어 아쉬웠습니다. 이후 7주차가 돼도 새로 나오는 특전이 없어 드디어 끝이구나 했는데 아직 끝나지 않았다며 CGV가 필름마크 특전을 내놓습니다. 특전 구성은 필름마크와 필름커버로 되어 있습니다. 기간은 3월 17일부터 소진시까지입니다. 이렇게 되니 주차 특전은 끝났다고 해도 아직 특전이 나올 수 있구나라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memorial board라던가 이제 어디까지 갈 것인지 계속 지켜봐야겠지만 언제까지 계속 할 것인지 궁금해집니다. 끝났다고 생각하면 또 나오는 특전의 굴레, 거의 2달 가까이 진행하고 있고 전 10회 정도 관람해서 지친 것도 사실입니다. 오늘 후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 또 다른 후기 남길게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